아이고, 안녕하십니까, 구독자 여러분들. 아, 오늘 제가 오늘 평택에서 인천으로 해갖고 강화까지 갔는데, 강화까지 이제 저희 어머니 인삼물 좀 데려드리려고 강화를 가갖고 인삼도 좀 사고 나오면서, 아우, 나 이거 군침이 또 도네. 나오면서 인천 대명항이, 강화 대명항이라는 데가 있어요. 거기가 이제 강화에서 배를 나가갖고 거기서 이제 인천 앞바다에서 물건 잡아갖고 이렇게, 이 밴댕이 좀 보세요. 이 밴댕이가 15,000원에 1kg인데 떠주는데, 회 떠주는데 5,000원을 받아요. 근데 떠주는 사람이 두 명이 있는데 남자 하나 여자 하나인데, 남자는 베트남 사람이고 여자는 중국 사람이고, 판매는 배 선주 와이프, 그 여자는 한국 여자. 그래갖고 지금 또 콜라에다가 또 레몬을 이렇게 타갖고 초장, 이거 수제 초장에다가 딱 한 잔 먹고 있습니다. 자, 한 잔 먹겠습니다. 저 이거 사오면서 이 밴댕이 회 있죠. 이거 사오면서, 야, 나 이거 진짜, 저 꼴뚜기회도 샀어요. 꼴뚜기회. 10,000원이야, 10,000원 꼴뚜기가. 인천 앞바다에서 잡은 거. 저 보세요. 자, 먹겠습니다. 충성! 아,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떴어도 곱부 없으면 못 먹고, 밴댕이가 흐드러져도 초장 없으면 못 먹습니다. 충성!